너 일상 찍으면 한 10시간 나오는 거 아니야?
오늘은 돈가스를 먹으러 왔습니다. 앞에는 제육볶음 먹고요. 앞에는 참치마요 먹고 있습니다. 맛이 어떠신가요?
맛있어요.
님은요?
아직 안 먹었어요.
아, <laughs> 그래요. 제 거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3,800원?
4,500원.
짜증난다고요? <laughs> 야! 커피를 먹고 있습니다. 저희의 식후땡이죠.
이거 사주셨어요.
누가요?
공짜로요.
맞아요.
전 봄이.
여러분, 학교에 오면 이렇게 공짜로 선배님이 밥도 사줍니다. 헤이! 헤이! 지금은 연습실에서 연습하고 있는 중입니다. 내일은 정기연주회가 있는 날이고, 오늘은 우리 동기가 연주 세미나를 말아먹은 날이죠. 지금 연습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지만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손가락이 정말 예쁘죠? <laughs> 저희는 항상 이렇게 저녁 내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항상 이 시간에 집에 갑니다. 현재 시각 몇 시죠?
9시 53분이에요.
항상 9시, 아, 화면이 안 보이네요. <laughs> 항상 9시쯤 갑니다. 9시 53분이네. 이렇게.
오늘은 오케스트라가 조금 늦게 끝났어요.
맞아요.
여러분 안녕. 오늘 보름달. <laughs>
보름달. <laughs> 우선 저희가 다니는 대학은 약간 지역상 좋지 않은 기후를 갖고 있습니다. <laughs>
저희 학교 남문?
네. 몰라.
남문이에요. 남문으로 가는 길인데 육지에서부터 이렇게 가고 있어요. <laughs> 카메라가 많이 흔들리는 점 이해해주세요.
얘가 자꾸 흔들어서 그래. <laughs> 그러면 오늘의 브이로그, 월요일 브이로그 안녕!
안녕. 안녕.